어, 플라스틱 판 위에 그 하이 글로시 코팅 비슷한 것을 해가지고 거기다 대리석 질감이라든지 여러가지 많은 환상적인 질감을 낼 수 있는데요. 플라스틱 판은 일단 딱딱하다는 점에서 어, 깨지지 않는, 네, 깨지지 않는 그런 소재가 될 수 있고요. 두께도 마음대로 정할 수 있고 바닥 타일이나 또는 크기를 해가지고 그걸로 어, 벽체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또는 그걸로도 이렇게 가구를, 식탁이라든지 가구를 제작할 수 있는데요. 어, 일단 거기다가 하이 글로시 그 플라스틱에다가 원목, 제가 원목을 무늬를 입혀 가지고 실제 이제 나무 무늬를 입혀 그걸로 방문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고 했었, 했었죠. 그래서 이렇게 그 뭐, 뭐 타일도 되고 이렇게 벽체도 되고 그걸로 나무 그렇게 원목 무늬 느낌으로 해서 방문도 제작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식탁도 당연히 제작이 가능합니다. 여기다 그 바닥을 갖다 바닥 소재로 사용할 때는 거기다 다시 한번 코팅을 어, 주든지 얇은 어, 플라스틱 코팅을 한번 투명 플라스틱 코팅을 주는 방법을 사용하는데요. 어, 거기다가 그 제가 하이 뭐 어떤 아크릴 만들 때 아크릴과 아크릴 아, 가운데는 아크릴이고 겉에는 그 플라스틱, 투명 플라스틱인 소재를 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깨지지 않는 소재. 첫째는 약간 푹신한 소재, 어, 그 다음에 어, 또 약간 딱딱한 소재, 두 가지 종류가 가능한데요. 이와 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이 해가지고 그 안에다가 뭐 다양한 반짝이라든지 뭐 셀로판지라든지 빛을 반짝이는 소재, 이런 다 기타 다양한 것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또 만들 수도 있어요. 이런 방법으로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투명 플라스틱 판 사이에 에폭시를 넣어가지고 에폭시에다 유리석영 코팅제, 세라믹 코팅제, 유리막 코팅제를 넣어서 제조하고요. 그 다음에 어, 거기다가 여러 겹 코팅을 줘서 빛에 의해서 이렇게 변색이 되지 않도록 어, 그렇게 해서 만들어 줍니다. 또는 이렇게 투명 플라스틱 판 사이에 넣어줌으로 인해서 어, 판 사이에 넣어줌으로 해서 에폭시가 무겁기 때문에 얇게 들어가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타일이나 벽체나 또는 플라스틱 창, 유리창을 만들 수 있어요. 유리창 안에 이제 그 에폭시가 들어가거나 플라스틱 창에 안에 에폭시가 들어가고 플라스틱 창과 유리창 안에 에폭시가 들어가고 이런 기술 구조가 가능하다는 거죠. 부분적이거나 전체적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방식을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는데요. 장판에다가 에폭시를 갖다 결합을 하는 구조, 또는 그 저게 이번 벽지에다가 에폭시를 결합하는 구조도 얇게 들어가면 되는데요. 이와 같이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어, 어, 제가 보기엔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모든 타일 소재에다가 타일, 그러니까 바닥 타일에다가 홈을 좀 파가지고 잘 부착하는 그런 바닥 타일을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홈을 뭐 동그랗게든 네모나게든 뭐 어떻게 해서 홈을 잠깐 차 파서 잘 부착되도록 타일이나 이런 것들을 뭐 기존에 현재 나오는 그, 그 바닥 타일은 다 됩니다. 어, 뭐 도기 재질도 되고요. 도기 재질도 되고, 여기다가 이게 모든 장판 구조, 장판 구조에도 이렇게 그 홈을 파서 잘 부착이 되거나 단열벽지 같은 데도 홈을 파서 부착하는 기술 구조를 쓸 수 있습니다. 홈을 파서 부착하는 기술 구조는 이렇게 실리콘 웨이퍼, 어떤 플라스틱 기판 또는 이렇게 유리 기판에서 홈을 파서 이렇게 나노 구조든 이렇게 접합을 해서 수직 터널과 수평 터널을 지하 몇 층이든 이렇게 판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거기다가도 유리석영 코팅 옛사람 유리막 코팅을 넣어서 제조합니다. 그 건물에도 지하가 있듯이 거기다가 어, 지, 그 지하를 파서 어, 전기선과 통신선 넣습니다. 축구공, 농구공, 배구공 접합, 인조가죽, 피혁 접합 이런 데들어 비닐 접합과 종이박스 접합에도 이 기술을 사용하고요. 금속과 금속을 접합할 때, 또는 고무판과 고무판 어떤 어, 접합할 때, 또는 플라스틱 판과 플라스틱 판을 접합할 때, 플라스틱 유리창을 접합할 때, 플라스틱창을 어, 이렇게 얇게 여러 겹으로 가서 이렇게 접합하는 이런 기술 구조를 쓸 때, 어, 그런 기술을 쓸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또는 안쪽에는 프라, 그 아크릴창이고 겉에는 플라스틱창 이렇게 해가지고 할 수도 있고, 안쪽에는 이렇게 아크릴이고 겉에는 유리창 이런 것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여러 개 유리에다가 뭐, 예, 이렇게 그렇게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유리창 안에 어떤 투명 매트 같은 이런 소재, 이게 나중에 그 뭐 그 서로 안에 먼지가 들어가고 더러워지지 않도록 유리창 안에 매트를, 매트를 이렇게 투명 매트, 이렇게 투명, 어, 뭐, 뭐 피브이씨 매트 같은 게 이렇게 그 거기 가구 그 식탁 위에 깔잖아요. 예, 거기다가도 이렇게 피브이씨 매트에다 얇게 플라스틱 투명 코팅을 하거나 플라스틱을 좀 묻혀가지고 오염이 되지 않는 이런 기술 구조를 식탁으로 이렇게 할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와 같이 하셔도 되겠어요. 푹신하면서도 딱딱한 것을 같이 결합해 주는 거죠. 안에가 이제 투명, 투명 매트 푹신한 게 들어가 겉에 약간 딱딱한 것을 두께를 따라서 해서 그 안에다가 투명 매트를 넣는 이런 기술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투명 매트에다가도 유리석영 코팅 사람 유리막 코팅을 넣어서 제조합니다. 여러 개 코팅 구조를 줄 수 있고요. 피브이씨 투명 매트가 식탁 소재로 사용하는데, 예, 김치 국물이나 이런 게 들어가면 오염이 돼서 계속 교체를 해야 되는 단점이 있는데요. 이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그러면 그 이런 플라스틱, 투명 플라스틱 안에 투명 매트를 넣는 기술을 따라 거기서도 이렇게 여러 가지 인조 대리석 무늬라든지 여러 가지 환상적인 또 반짝이 또 이렇게 에폭시가 이렇게 갖고 에폭시를 넣을 수도 있죠. 에폭시를 넣어가지고 식탁으로 사용할 수도 있으니까 거기다가 대리석 질감을 넣거나 건축 내부 판넬 구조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가라고 했을 때, 그렇죠. 그 안에서 하이 글로시 형태로도 들어갈 수도 있고, 투명 플라스틱 판 안에, 아니면 기존의 어떤 어, 건축 내부 판넬로도 사용할 수 있고 식탁 소재로도 투명, 투명 어떤 푹신한 매트지만 투명, 투명 푹신한 피브이씨 매트가 됐든 어떤 것이 됐든 거기서 다양한 대리석 질감이라든지 다양한 것을 넣어서 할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양같이 하시면 그래서 계단 같은데 이걸 부착을 시켜 부착을 시키거나 피스로 고정을 시키거나 다양한 방법으로 해서 계단도 이렇게 깨끗하게 한번 코팅 그 뭐 한번 그 그래서 콘크리트 위에다 설치를 한다든지 아니면 어, 페인트 이미 칠한 데다가 설치를 한 데에서 페인트는 이제 투명, 투명, 투명한 판을 그냥 그대로 이렇게 위에다 고정을 시키는 방법, 아니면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이렇게 무늬를 넣어 가지고 고정을 시키는 방법. 그래서 어, 계단이나 이런 데도 이렇게 깔끔하게 사람 손을 대거나 오랫동안 해도 이상이 없도록, 뭐 나중에 거기에 뭐 물이 흘러갖고 방수공사를 해야 된다 그러면 그건 피스 빼가지고 이렇게 다시 교체를 하면 너무 되니까요. 괜찮죠. 네. 어, 우리가 겨, 겨, 계단 올라올 때, 계단 올라올 때 이게 바가 있지 않습니까? 오르고 내릴 때. 그거를 제가 이렇게 그 사람 키, 키높이에 맞춰가지고 두 개로 하는 경우를 제가 말씀, 그런 제품 만드시면 제 기술이라 그랬죠. 네. 그래, 근데 이제 거기도 이제 피스를 봤거든요. 이게 이렇게 그, 그 벽체에다가. 뭐 그러니까 거기다가 투명한 것을 약간, 어, 이렇게 부착을, 투명 플라스틱을 부착하든지, 투명, 투명한데 대리석 질감을 준다든지, 이렇게 뭐 이렇게 이런 투명 플라스틱 판으로서 어, 이렇게 계단을, 어, 계단이라든지 건물을 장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외부에서 햇빛에만 약간 문제가 없으면 외부 판넬로도 이 방식을 사용할 수 있는가라고 했을 때 그렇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거기서 그러면 그걸 갖다 외부 플라스틱에 이제 휘는 문제가 있는데요. 유리석영 코팅제, 사람 유리막 코팅제를 넣어서 이제 안팎에 코팅 보조를 주고 햇빛에 강하도록 그렇게 한번 해주면은 이런 문제는 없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오랜 세월을 견뎌야 되니까요. 그래서 이거를 외부, 외부에도, 외부 판넬로도 이렇게 피스로 고정시켜 갖고 할 수 있다라고 해서 건물을 다양하게 뭐 색깔을 넣어서 대리석도 될 수 있고 뭐 환상적인 미술 작품으로서 장식할 수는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오랜 햇빛 같은데 비 올 때는 이렇게, 이렇게 그 문제가 없도록 적어도 안, 건축 내부 판넬로는 사용할 수 있거든요. 뭐 타일로도 들어가고 이렇게 계단에다가도 들어가거나 이런 데도 다 이렇게 바닥재로도 그런 것이 에, 그 오랫동안 사람이 이렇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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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해도 상관이 없도록 바닥재로도 이런 플라스틱을 사용할 수 있다. 플라스틱에다 원목 무늬를 넣는 경우 실제와 그런 방문을 제작하거나 이렇게 벽체로 제작할 수 있다 그랬죠. 아니면 플라스틱에다가 이렇게 식탁으로도 제작할 수 있고요. 그걸로 이제 가구도 제작할 수도 있죠. 그래서 이런 것을 적어도 건축 내부 판넬로는 가능한 것이 아니냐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계단 같은데 이렇게 오면 벽, 계단 벽이라든지 이런 것을 부착, 부착을 시켜 가지고 그것을 깔끔하게 만들어 놓는다면 꽤 괜찮을 것 같은데, 이 기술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